더불어민주당과 정부가 의대 정원을 십 년 동안 한시적으로 사천 명 늘리기로 했습니다.
네, 이 가운데 삼천 명은 지역 의사 전형으로 선발해 지역에서 의무 복무하게 됩니다. 황대훈 기자입니다.
더불어민주당과 정부는 오늘 오전 당정협의회를 열고 의대정원 확충 방안을 확정해 발표했습니다. 우선 십오 년째 삼천오십팔 명으로 동결돼 있던 의대 정원을 이천이십이 학년도부터 사백 명 확대해 십 년간 사천 명을 추가로 양성합니다. 이 가운데 삼백 명은 새로 도입되는 지역의사 선발 전형으로 뽑아 대학이 소재한 지역에서 십 년간 의무복무하도록 했습니다. 나머지 백 명은 역학조사관이나 중증 외상 등 특수 전문 분야에서 오십 명, 기초과학이나 바이오 등 의과학 분야에서 오십 명을 각각 선발합니다. OECD 평균에 못 미치는 국내 의사 숫자를 충원하고 지역과 분야별 불균형도 해소하자는 취지입니다.
공공의료인력 확충을 통해 지역의료체계를 확립하고 감염병 등 공중보건위기 대응 역량을 대폭 강화하는 데 이번 대책이 기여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의대 정원 확대와 별개로 공공의대 설립도 추진됩니다. 폐교된 서남대 정원 마흔아홉 명을 활용해 국립공공의료대학원을 만들고 공공이 필요로 하는 필수 분야 인재를 양성하는 의무사관학교 형태로 운영한다는 계획입니다. 교육부는 올해 십이월 의대 정원 기본계획을 수립한 뒤 내년 오월 입시 요강을 발표할 예정입니다. EBS뉴스 황대훈입니다.